뭐 때문에 그러시는 건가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 그 가공류에 대해서 저희들도 이제 관심을 가질 거고요. 기후위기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도 저희들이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일단 위원님들 말씀 다 들었고 처음에 발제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발제한 분의 답변 형식으로 아니면 현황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보완했습니다.
차관님, 차관님,
네, 이제 말씀하시죠.
저기 명분 있게 낙농산업 발전위원회라고 하지 말고 낙농산업 말살위원회라고 해주세요. 차라리. 에?
위원님, 그래도 단어는
아니 지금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1차 때도 얘기를 했고 여기에 전문가가 조석진 교수님하고 박종수 교수님 좀 배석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묵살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난 솔직히 그래요. 나는 같이 저 유업체하고 생산자와 윈윈하고 상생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내 외지간하면 얘기 안 하려고 했어요. 여기 수입 멸균이 늘어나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 외국 수입산 멸균류 같은 경우는 유통기한이 1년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2주예요. 어? 근데 그런 부분 때문에 수입산이 밀려와서 천 얼마에 들어와서 경쟁력이 떨어져서 생산비에 대한 부분을 갖고 얘기를 하니까 제가 속이 상한 거예요. 좋아요. 우리 생산비 다 오픈돼 있어. 공개돼 있어. 뭐가 얼마며 뭐가 얼마 다 오픈돼 있어. 그러면 유업체도 자꾸 생산비에 대한 부분을 갖고 얘기할 게 아니라 어? 좋아. 필요 물량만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하실 때 우리 이 회장님이 멸균유 가격이 작기 때문에 생산비에 대한 제품 가격에 대한 부분이 저 문제가 되니까 이런 생산비를 낮춰야 된다. 생산비를 낮출 게 아니라 제품 가격을 낮추고 유통 마진을 낮춰야죠. 아니 이게 지금 농가들이 지금 우리가 뭐 떼돈을 버는 거예요? 간신히 밥 먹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주 52시간이 아닙니다. 우리 주 80시간에서 100시간을 일을 해요. 아니야, 지금 답답해서 그래요. 협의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하세요. 3차 회의하지 말고 그냥 정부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아니, 저 이 회장님. 저 김천조 회장님, 제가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
20년 동안 452원, 20년 동안 450원 올랐는데 1222원
아니, 이승호 회장,
아,
올렸어요.
이승호 회장,
진짜. 예.
아이, 회장님 그만합시다, 그렇게.
이거 빠진 거는 보충하고 이래서 잘해서 나가자 그러는 건데 왜 이렇게 떠들고 혼자서 야단이야?
아니, 죄송해요. 제가 제 말씀 들어보세요. 이게 육성후보장 확대하고 IT 산업 확대하고 그거는 일부분이에요. 그건 바로 정책적으로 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고 지금은 농가 전체가 문제가 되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 있다고요, 지금. 아, 이게 지금 그냥 대충 어영부영 넘어갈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 회장님, 그래서 그만큼 힘들어서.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아니, 그게 아니라고 여태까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예? 이게 지금 문제가 된 게 뭐가 있어요?
회장님 좀 가라앉히시고, 자, 지금까지,
아, 의사결정 이번밖에 못한 게 더 있어? 얘기해봐요. 아니, 저기 거의 20년 동안 이번에 이사회 처음으로 개회를 못한 거예요.
자,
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우리도 양보할 만큼 양보했고 양보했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우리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걸 갖다가 지금 자꾸 문제가 있다고.
아니, 위원장님, 위원님, 지금 의사결정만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것 중에 하나가